윤석열이 퇴진해야 하는 100만 21가지 이유 99초 안에 알려드림. 입만 열면 망언, 일 좀 하면 참사, 가만히 있으면 불안, 이러다가 나라 망할까 1년 내내 불안했지만 그래도 퇴진은 좀 그렇지 않아? 망설였던 분들, 그렇지만 남은 4년을 생각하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세려야 셀 수도 없고 1년이 10년 같아 기억도 가물해진 윤석열 대통령의 우주적 망국 행위를 모아봤습니다. 지금부터 99초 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시켜야 하는 100만 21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상도 못하셨죠? 이명박근혜보다 더한 대통령을 보게 될 거라고. 윤석열 정권 1년, 민생, 경제, 외교, 민주 모든 분야에서 이미 이명박근혜 9년을 가볍게 뛰어넘어 한도 끝도 없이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IMF 이후 최대, 외식 물가는 30년 만에 최고 인상, 전기, 가스, 난방비 인상률은 2010년 통계 작성 이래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정부가 진화하는 엑스세대가 외국인들을 잡기보다 밖에는 원만한 정부가 많이
냉난방비 폭탄 맞고 기절초풍, 밥 사먹고 계산할 때마다 후덜덜덜, 월급 빼고 다 올라서 서민들은 죽을 맛인데 대통령은 한 달에 150만 원 받고도 일할 사람 많다는 망언이나 하고 있습니다.
나는 150만 원으로도 충분히 일할 돈이다 있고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건 뭐 이명박근혜는 저리 가라입니다. 많이 걱정되시죠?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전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시찰단은 일본에 면죄부만 주고 온 국민이 반대하는데 대통령은 손 놓고 묵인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는 안 된다. 그 말을 왜 못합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일제 강제징용 노동자 셀프 배상부터 100년 전 일로 무릎 꿇고 사죄하지 않아도 된다는 망언까지 줄줄이. 이쯤 되면 이명박근혜를 넘어 이완용도 울고 갈 친일본색입니다. 깜짝깜짝 놀라시죠? 상상 그 이상을 보여주는 대통령 때문에 온 국민을 이렇게 자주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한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불과 취임 100일 만에 탄핵 직전에 박근혜보다 국민 신뢰도가 더 낮게 나오질 않나. 해외 순방 가서 미국 대통령에게 이 새끼 쪽팔려서라고 하질 않나. 대통령 당선되기 전에는 주 120시간씩 일하라고 하더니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는 주 69시간 일을 하라고 하질 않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정한 캡사이신 물대포를 부활시키려고 하질 않나. 그 외에도 온 국민이 깜짝깜짝 놀랐던 100만 12가지 우주적 망국 행위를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일이 윤석열 대통령 취임 불과 1년 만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나라 말아먹는 속도가 역대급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임기 4년을 다 채우면 나라가 남아나겠습니까? 되돌릴 수 없는 재앙입니다. 더 늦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이 총파업을 결심했습니다. 노동, 민생, 민주, 평화 파괴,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에 국민 여러분도 함께해 주십시오. 뭉치면 이깁니다. 끝이 나고요? 아닙니다. 위원장님이 99초 안에 끝내라고 해서 자세한 내용은 여기서 생략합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검색창에 민주노총을 검색해 들어오세요.